자, 우리 리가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자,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어, 금요일날 조금 이제 기대감에, 기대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어, 시초가가 신고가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확 올라갈 수도 있었어. 그런데 하루 이렇게 음봉이 나왔다고 해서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럴 수도 있어. 자, 어, 쌍고 아닌가? 어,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거는 오히려 쌍고라고 볼 수 없고 소화라고 봐야 돼요. 신고가 소화. 이거 신고가 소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내가 증명해 드릴 거야. 어, 리가켐바이오는 어, 여러분들 디에스 가족분들, 두식이 가족분들이라면 반드시 끌고 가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드디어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드디어 신고가 입단에 섰어요. 자, 그러면서 아래 꼬리도 나왔어. 이거는 시세가 나올 자리야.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이거를 확실하게 좀, 어, 신고가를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신고가 나오면 늘 추락이 한번 있어. 신고가 여기서 지금 나오니까 추락이 있었잖아. 또 끌고 올라가서 또 추락 한번 줬죠. 자, 끌고 올라왔어. 그러니까 이거는 가야지. 지금 가야 될 자리고 실제로는 쌍바닥이 신고가 쌍바닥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어. 자, 여기서 지금 사실은 이렇게 볼 수도 있어. 음. 가야 할 신고가 자리에서 쌍바닥을 한번 크게 거쳐주고 여기 지금 개미들이 물량을 많이 털었겠죠. 이게 올라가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리가켐바이오가 모멘텀을 받으면 올라가는 거고 모멘텀 못 받으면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모멘텀이 제가 좀 보여드릴게. 자, 우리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 아시죠? 자, 오늘도 주말이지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식들 올려드리고 있어. 음. 자, 여러분들 보세요. 전선 변압기 시장 아직도 어, 에이아이 거품 아니다 그러면서 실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에이치비엠 시장도 마찬가지로 수출이 급증해서 상반기에만 이백이십오 퍼센트 올랐대요. 이런 거 다 올려드리고 있고 지금 이제 역대 최고의 수출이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어, 지금 하락이 오히려 훨씬 더 좋아. 자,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에 이렇게, 어, 문자 보내서 입장을 하시면 저희는 이제 전화도 안 하고 여러분들 문자만 보내시면 돼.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설득도 잘 안 해. 할 사람만 하고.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있죠. 들어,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요거 돋보기 요거를 클릭을 해. 근데 궁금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기다 쓰세요. 특히나 지금 리가켐바이오를 한번 딱 써보면 딱 이렇게 쓰죠. 그러면 지금까지 계속해서 제가 올려드렸던 추천 내역이라든가 어, 여러분들한테 소식들을 어, 지금 이제 쭉 보시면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모든 게 다 나와. 내가 썼던 게. 최근 이제 소식을 보시면 어, 팔월에 나온 이 소식이죠. 자, 내달 임상 에이비엘 이공이 임상 데이터가 나온다는 요 소식 어, 한번 볼게요. 팔월에 나온 거니까. 음. 자, 요거 먼저 한번 보고 지나갈게요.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어, 리가켐바이오 지금 나온 리포트나 하나하나 이 파이프라인별로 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영상 한번 가서 어, 보시면 되겠어요. 어떤 파이프라인들을 갖고 있고 어떤 가치를 부여받는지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으니까. 자, 그런데 요거 한번 볼게요. 어, 네 달, 저, 자, 보세요. 팔월 일일이에요. 네 달에 나온대. 그러면, 자, 뭐예요? 곧 있으면 모멘텀 하나 붙는다잖아. 이거 뭐야, 이거. 어, 모멘텀 제대로 붙는다는 거잖아. 아따, 이거 지금 이제 광고가 나와버려. 어? 자, 내달 임상이 데이터가 나온다 그랬고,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 뭐가 있어? 어, 자, 뭐야 이거 리가켐바이오인데 에이비엘 이공이래. 뭐야 이거? 왜 이것 때문에 리가켐바이오가 뜬 거야? 보니까 자, 에이비엘 바이오가 뭐 이거 해서 어, 에이비엘 이공이 임상 데이터를 하반기에 발표할 것이라는 어, 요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것이 어, 해당 특허에 대해서 어, 권리를 보유 중으로 미국 특허를 포함해 삼십구 년까지 보장될 아주 따끈따끈한 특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뭐다? 국내 바이오 기업 리가켐바이오와 공동으로 개발을 했다는 거예요. 에이비엘 이공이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맨날 그랬잖아. 동생이라 그랬잖아. 리가켐바이오 동생이 에이비엘 바이오라 그랬죠. 내가 주가 흐름 비슷하죠? 어, 주가 흐름이 비슷해. 같이 오르고 같이 내려. 그러니까 이게 왜 동생이냐를 알아가야 되는 게, 제가 맨날 예전에도 그랬잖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동생 누구야? 엘아이지 넥스원. 어, 동생이라 그랬잖아. 같이 하기 때문에 동생인 거예요. 근데 동생보다 리가켐바이오 주가가 더 좋죠. 어. 자, 보세요. 리가켐바이오 주가는 지금 신고가에서 짧은 음봉 맞았고, 에이비엘 바이오는 사실 신고가는 못 갔어, 아직. 그런 상태에서 짧은 음봉 맞은 거야. 그러니까 주가가 항상 형이 좋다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좋아요. 지금 신고가에서 조금 떨어진 상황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엘아이지넥스원 동생인데 밑에 있잖아.
동생보다 항상 형이 좋다. 여러분들 형들은 꼭 지금 보면 오를 때 더 많이 오르는데, 한, 근데 상승폭은 그렇게 볼 수는 없죠. 차트상으로 더 많이 오르는데 상승폭으로 그렇게 볼 수는 없어. 그렇지만 내릴 때 덜 내려. 그러다 보면 그 한 파동이 지나가면 아, 역시 형이 형 역할을 하는구나, 이렇게 항상 느낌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요거, 요거 이제 보시면 이제 이 에이비엘 바이오의 이 에이비엘 이공이가 어, 지금 이제 보시면 이제 뭐 계약에 따라서 독점적 권리를 획득했고, 어, 임상 지금 일상 진행 중이고, 미국 임상 종양학회에서 데이터를 발표를 했고, 어, 이 데이터 굉장히 좋게 나왔고, 이 개발 경험과 이중항체 전문성을 살려 본격적으로 개발을 추진할 예정이다, 이렇게 돼 있죠. 음. 자, 이미 내부적으로 비임상 연구를 진행 중에 있으며 이십육 년에 임상 일상 진입을 목표하고, 어, 자, 여기 보시면 리가켐바이오와 공동 개발한 에이비엘 이공이에 적용된 이 항체를, 어, 에스모와 지금 미국 혈액학회에서 지금 이거를 하반기에 임상 데이터를 발표할 것이고, 이게 발표가 되면 뭐가 돼? 빅파마와, 어, 계약에 대한 저 기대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 자, 요거 그러면은 여러분들 사실 생각해봐. 리가켐바이오는 리가켐바이오 자기가 하고 있는 팔사, 어, 이런 라인 굉장히 좋잖아. 근데 이 리가켐의 이 모멘텀은 에이비엘 바이오의 에이비엘, 에이, 에이비엘, 에이비엘 바이오의 모멘텀도 붙어 있다는 거죠. 모멘텀이 얼마나 많습니까? 리가켐바이오. 자, 이런 것들이 황금주가 안 되면 뭐가 황금주가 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알테오젠하고 리가켐 바이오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어. 알테 대 리가켐. 근데 알테오젠은 이미, 자, 이거 비교를 제가 좀 해드릴게. 이미 큰 호재가 있었어. 자, 리가켐바이오 아직, 어, 아직이야. 그러면 이게 되면 주가 상승폭이 이게 더 크겠죠. 알테오젠은 이미 나왔기 때문에 나오면서 빵 떴지. 그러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주가 하락폭은 적고 계속 꾸준히 우상향할 이런 가능성이 큰 차트가 되는 거야, 알테오젠은. 근데 리가켐바이오는 어떤 차트가 돼? 아직 이렇게 흔들리면서 정말 이 계약이 나올까 말까? 어, 이런 것에 대해서 고민이 되는 시기야. 근데 실제적으로 나오게 되면, 아직 나오지 않은 큰 계약들이 나오게 되면 뻥 뜨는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은 기회는 이런 곳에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그래, 제가 오늘도 아이엠비디엑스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루닛 봐봐. 루닛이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 아니죠. 충분히 좋은데 이미 모든 큰 호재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큰 호재가 나올 때 땅 떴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실적으로 연결되는 데까지 이렇게 좀 조정이 있는 거야. 이게 실적으로 연결돼야 오르지. 근데 아이엠비디엑스 이건 아직 없다고. 큰 소식이 기대만 있을 뿐, 대신 기, 주식은 뭘 먹고 자랍니까? 기대감을 먹고 자라는 거야. 자, 이게 오히려 그리고 아이엠비디엑스가 지금 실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같은 일을 하면서 실적이 실제로 나오고 팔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이런 곳에서 투자 기회라는 게 나타나는 거죠. 자, 알테오젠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덜 빠져. 그렇지만 이런 거는 보유하다 보면 언젠가 큰 수익이 나는 때가 와요. 언제? 알테오젠이 큰 수익이 나는 건 이 지금까지의 큰 호재들이 실적으로 진짜 이어질 때. 리가켐바이오도 마찬가지예요. 아, 지금 제가 오른다고는 하지만 큰 호재가 나와서 아, 큰 기업과 뭔가를 해. 그럼 주가 뻥 한번 뛰어. 근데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올 거야. 약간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 왜? 이것이 실적으로 언제 이어지느냐. 이게 사실은 중요해. 자, 여러분들 삼성바이오로직스 봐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실제적으로 이렇게 뜨기 전에는 왜 이게 실제적으로 지금 뜨겠어요? 이제 드디어 실적으로 연결되고 있어서 그래. 자, 실적으로 이어지고 성장이 보이고, 자 보세요. 분기별 보시면 천구백억에서 이천오백억, 삼천백억, 삼천오백억 이렇게 실적으로 이어지고 있다가도 또 이천이백억 딱 줄었죠. 근데 이 분기에 사천삼백억 나오면서 와, 지금까지의 회사 이것과 다르다. 삼 분기에 삼천억이지만 또 사 분기에 삼천구백억 있구나. 자, 여기가 실제로 실적도 나오고 성장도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실적도 나오고 성장, 그 실적에서의 성장이 있으니까. 그게 아니면 안 돼. 자, 성장이 딱 죽는 순간 주가 뻥 낮아져요. 자, 여기서 지금 실제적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오르는 척했다가 이렇게 뺐잖아. 왜 그랬어? 이십사 년도 중반기 이후에 딱 꺼졌잖아요. 왜 그래? 정확하잖아. 분기별 실적 봐봐. 어. 일 분기 실적 딱 줄으니까 일 분기 실적이 언제 나와? 오월에 나오잖아요. 오월에 나오는데 오월에 그러니까 여기 팍 다시 내려간 거야. 실적 안 나오네. 그러다가 이 분기 실적이 이렇게 나올 때 와, 이거 사천삼백억? 아, 이거 전고 뚫어야겠다. 지금 삼천오백억 나오다가 이천이백억 나오다가 사천삼백억 나오잖아. 근데 이것이 나중에 이 삼 분기, 사 분기에도 어느 정도는 이어진다. 근데 예를 들어서 삼 분기 실적이 삼천억 잡혔는데 이게 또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삼천팔백억, 사천억 나와버리면 이거 전고점 뚫고 날아가지. 그런 판을 읽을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리가켐바이오 어, 지금 전고점에 있기 때문에 한번 뻥 떠줄 차례가 됐어. 그러면 리가켐바이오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지금 보시면 일 분기의 실적이 적자였는데 흑자가 진짜 처음으로 나온 거야. 오십억 막 구십억 이랬는데 삼백억 나오고 흑자까지 나왔어. 연간으로 볼게요. 자, 이제 이십사 년도부터 저기 이제 그동안에 굉장히 오래된 이 흑, 이 적자의 시간을 마무리 짓고 이십오 년도에 구백억대 매출이 나오고 이 영업이익이 지금 잡혀 있어요. 당기순이익 팔백억. 이렇게 되면 알오이가 상당히 꽤 뜬단 말이야. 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는 이 <clears throat> 리가켐바이오는 실제적으로 이십육 년에 더 이거 달라질 수 있어요. 지금까지를 놓고 봤을 때 이거야. 뭐 하나씩 계약 나오게 되면 이거 이십육 년도도 추정치가 바뀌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리가켐바이오의 대시세는 정말 이십오 년도에 잡혀 있어. 그럼 이십사 년도 모든 게 매집이 돼요. 정말 이 알테오젠만큼 뻥 뛰고 올라갈 거란 말이야. 자, 알테오젠 보세요. 제가 알테오젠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지금은 뭐 이러겠지. 지금 일 분기 잘 나왔으니까 올랐겠지. 근데 알테오젠 조정 받을 수 있어. 봐봐. 안 나오잖아. 이 분기 실적 나와서 이거 뻥 뛰고 안 올릴 수 있어. 삼 분기도 똑같아. 근데 연간으로 보시면 이십오 년도부터 이렇게 오르고 이십육 년도 되면 말도 안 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회사가 돼요. 그러니까 알테오젠은 장기 보유를 해야 돼. 흔들리면 기회가 되는 거고. 자, 리가켐바이오는 사실 이십육 년도까지는 아직 뭔가 결정된 게 없어요. 하지만 이십오 년도에 맞춰서 정말 큰 물량들의 exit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 exit가 나오려면 전고점을 뚫고 빵 올라가 버려야 돼. 그래야 뭐 exit가 나오던 한번 해먹든 하지. 근데 지금 당장은 해먹는 단계도 아니고 아직은 이 매집을 거치고 있는, 어, 그런 기업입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리가켐바이오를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면 안 된다. 지금, 어, 지금 여러분들 꼭 이렇게 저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는 자, 신고가를 뚫고 가면 이런 하락폭이 한 번쯤 있어주는 게 좋아요. 내가 옛날에도 그랬잖아. 알테오젠. 알테오젠 정말 막 정, 저 막 하락 나오고 그럴 때 너무 오히려 나는 이게 너무 좋다. 언제? 그 여기 했잖아. 이런 거. 이런 너무 좋다 이런 거. 이런 음봉들 이게 지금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다 소화하고 폭등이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이거를 보시면 이게 전고랑 거의 맞닿아 있어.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가 여기예요. 어, 이렇게 봐야 돼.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매물대가 걸려있고 이런 곳에서 계속 매물대가 나온 거야. 근데 이걸 소화하잖아. 거래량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거 위로 올라갈 때 빵 뜨고 올라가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됐어? 쭉 이렇게 갔잖아. 말도 안 되게 딱 이렇게. 이렇게 시세를 터트려야 돼. 근데 이거는 터트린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게 딱 끝나고는 이제 손바뀜이라든가 지금 이 수급의 주체가 탄생을 해야 돼요. 실제로 이렇게 가려면. 근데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수급의 주체를 만들면서 지분이 갑자기 십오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이렇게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이거 뭔가 진짜로 뭐가 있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이렇게 지금 시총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담아내는 거는 분명히 이건 뭐가 있는 거야. 그리고 정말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길게 생각하세요. 길게 생각하고 가야 돼. 어, 이십육 년도까지만 여러분들 알테오젠 갖고 가면 지금부터 최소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이 나요. 그러니까 이 년만 여러분들이 흔들리고 주가가 떨어지면 기회라고 생각하면 이십육 년도 되면 여러분들 이거 최소 세 배짜리야. 세 배가 문제가 아니라 에코프로, 에코프로를 넘어서는 기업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아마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본 적 없는 상승폭을 가진 정말 뭐 삼십 배, 사십 배 가는 주식이 알테오젠에서 나올 수가 있어요. 음, 알았죠, 여러분들? 알테오젠 그런 기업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지금 이제 뭐 알테오젠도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이런 거, 이런 기업은 없어요. 자, 없어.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뭐 그냥 별 볼 일 없는 기업이야. 근데 한 번씩 이런 거 보여주잖아. 한 번씩. 근데 이십육 년도 되면 한 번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지금 사 분기 내내 보여줘. 보-, 지금 아마 이십육 년도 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이십오 년도에 죽순다는 게 아니야. 왜 그러면 이십육 년도에도 실적 괜찮거든. 이게 정말 이때가 돼버리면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막 정말 우상향할 기업이에요, 실제로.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잘 버티면 여러분들 지금 삼십만 원짜리 이거 백만 원 가요. 최소야 이게 내가 보는. 근데 이 백만 원으로 끝나냐? 아니야. 어, 또 막 주식 분할할 거고 뭐 무상증자, 뭐 유상증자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있잖아. 이 단가 또 낮춰가면서 예전에도 뭐 액면 분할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또 낮출 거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이런 기업을 길게 보고 가자고. 알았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지을 건데, 자, 요즘 시장 보면 불안해요. 이 불안을 이길 수 있는 거는 정말 기업들의 실적, 성장 이런 거를 면밀하게 분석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이, 이 실제로 성장과 실적이 나오고 있는 업종이 바이오고, 삼바 보시면, 삼바 셀트리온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바이오에서 지금 실적 나와요. 그동안에 우리가 생각했던 바이오랑 다른 거야. 드디어 우리나라 바이오가 정말 K바이오로 실적이 정말 대단하게 나오고 있고 성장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단계예요.
지금 그런 단계가 사 년 만에 또 진짜 제대로 찾아왔어. 그러면서 이 바이오가 이 성장뿐만 아니라 정말 이제 빅파마들과의 이런 모멘텀까지도 확 붙어주고 있는 거야. K바이오 지금 대단합니다, 실제로. 어, 그리고 이 바이오, 이 지금 보시면 조선, 방산 이런 거 봐봐. 실적과 성장이 정말 받쳐주기 때문에 주가라는 게 떨어져도 회복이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항상 이런 거를 생각하고 주식을 해야 돼. 어, 뭐 뉴스 하나 떴다고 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오를까가 아니라 정말 이, 이 산업의 성장이 있느냐, 정말 이 산업의 성장이 글로벌적인 경쟁력이 있느냐, 어, 실적이 나오는데 이 실적이 성장을 앞으로 하는 것이냐, 아니면 잠깐 이거 반짝이면서 나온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런 거 하시려면 어, 우리 내 텔레그램에서 꾸준하게 말씀드리는 거, 어, 요런 거 잘 배워가면서 여러분들이 어, 공부하면서 이 시장 이겨나가야겠죠. 제 텔레그램 여길로 문자 티만 보내면 바로 입장됩니다. 바로 링크만 보내드리고 전화는 한 통도 하지 않는다는 사실. 어, 여러 번 강조드려도, 어, 정말 뭐 여러 번 강조드려도 이상하지 않아. 왜냐면 전화 한 통 해본 적이 없어. 그냥 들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